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깨닫고 실천에 옮겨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34장 6절, 7절 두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셨다. 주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다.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그냥 넘기지는 아니한다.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본인에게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아멘. 여기까지 봉독했습니다. 모세가 예전에 돌판을 땅에 던져버리고 부셔버리고 말았지요. 그로 인해서 돌판에 없어지고 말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돌을 깎아서 갖고 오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두 번째 돌판을 깎아가지고 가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얘기하시기를 너 외에 다른 사람을 오지 말도록 해라. 가까이 하지도 말고, 그리고 내가 키우던 양, 소, 염소 이런 것들도 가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올라와서는 안 된다. 아무도 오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요. 다시 말하면 구별하도록 해라 그런 말인데, 구별을 한다고 하는 말, 그 뜻은 뭐냐면 거룩하다 그런 뜻이지요. 다시 말하면 돌판에 하나님의 계명을 받으러 왔는데 구별되도록 해라 그런 의미입니다. 거룩한 일이다 그런 의미지요. 부정해선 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것과 인간의 것을 잘 구별해서 선을 긋는 일이 중요한 것이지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내 것이나 하나님 것이나 하나님 것이 내 거고 내 것이 다 하나님 것이다 그런 것 아니고 잘 구별 짓는 일이 필요한 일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다루는 물건을 성물이라 그러고 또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성도라 그렇게 불리지요. 다시 말하면 세상 것과 같지 않다, 거룩한 것이다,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드림바 되는 사람을 뭐라 불렀죠? 나실인으로 불렀죠. 이 사람은 머리를 한껏 깎지 아니하고 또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고 또 옷도 술이 달린 옷을 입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세상 사람과 같이 있었지만은 그들의 다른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갔던 것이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런 점에 본다고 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정말 타락해가는 세상에 나실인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그런 길을 간다 할지라 똑같이 그 사람이나 나는 뭐가 다르냐 그러면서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요, 구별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곧 성도라 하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 같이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오늘 봉독한 말씀입니다. 6절 7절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이브의 죄를 바라보면서 아담과 이브가 지었던 죄가 뭐 그렇게 대단했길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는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되지. 또 창세기 나오는 말씀같이 노아 방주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홍수로 인해서 사람들을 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아담과 이브가 지었 죄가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버리고 마는가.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독하시냐, 홍수로 다 사람을 심판하시고 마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담과 이브가 지었던 죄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하는 질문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에게 책임을 물으셔서 끝내 에덴 동산에서 그들이 쫓겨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아담과 이브가 지었던 아주 고의적인 죄, 아주 심각한 죄였다고 하는 것을 성경에 얘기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지독한 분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노아 홍수의 사건을 바라보면서 야, 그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그 홍수로 다 저들을 진멸시켰으니까 얼마나 인간의 죄악이 그 속에 관영했는가 하는 것을 보는 눈이 있어야 신앙의 눈이 떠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분이신데 그 심판하실 정도였으면 참 인간이 참 지독하게 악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흔히 옛날 권사님이나 소위 대중 기도할 때 권사님이 이런 분들이 기도할 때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뭐 한참 그렇게 설명한 다음에 기도하는 경우 많이죠. 그런 하나님 아버지 한참 앞에 그렇게 나열하게 되면 우리 어릴 때는 눈 뜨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뭐하고 있나 쳐다볼 때도 있고 그랬죠. 그러면 간혹 그렇게 쳐다보는 다른 집사님도 있어서 눈이 마주쳐서 웃기도 하고 다시 고개 숙여서 기도할 때도 있었지요. 독일의 신학자였던 설교가였던 헬무트 틸리케라고 하는 사람도 어릴 때 자기도 그런 그 기도를 듣고 너무 힘들었다. 그 기도를 따라하기가 참 힘들었다. 뭐 저렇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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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나 그렇게 생각을 가졌었는데 은혜를 받고 보니 그 기도가 참으로 귀중한 기도였다 하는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참 쭉 그렇게 한참 설명 긴 이유 가운데 하나는 기도하면서 그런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치를 찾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참 올바른 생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우리가 바른 기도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잘 알아야 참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 기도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위치를 잘 찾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위치를 찾고 내 위치를 잘 찾아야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오늘 말씀같이 하나님은 죄를 벌하신다. 그냥 가만히 넘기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 그냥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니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요, 또 무엇보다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는 그냥 어무쩍 넘어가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책임적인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책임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벌을 두려워해야 된다. 아무렇게 해도 좋고 하는 그런 세계가 아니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책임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거, 가고 있는 겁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엎드려 자복하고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이 참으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게 느껴집니다만은 신앙 깊이가 조금 조금 더 지나 들어갈수록 조금은 죄 지어도 더 깊이 죄성을 느껴가는 것. 그런 이름하여 그런 사람을 성자라 부르죠. 처음엔 훔쳐오는 것에 대해서 아무 죄책감 느끼지 않습니다만은 나중에 이쑤시개 하나 더 가져온 거기에 대해서도 깊은 죄책감을 느끼게 되는 것. 그런 사람을 이름하여 우리는 성자라 부르지요. 점점 신앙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두렵고 떨림의 존재라고 하는 것을 느껴가는 것이 참, 참 필요하죠. 그래서 점점 점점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조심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열매를 맺게 되는 사람의 특징이죠. 오늘 그 다음 귀절 한번 더 봅시다. 이 백성이 고집센 백성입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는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에게 우리와 함께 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앞에 나는 자비롭고 은혜 많고 사랑이 많은 존재다. 그렇게 얘기했을 때 이 모세는 그 말씀을 딱 잡고는 당신은 정말 은혜로우신 분이시라고 하면 우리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시다. 너희 고집이 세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러지 마시고 당신 금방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은혜로우시며 자비가 많으신 분이라고 당신이 말씀했으니까 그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 갑시다. 우리 고집 센 것을 우리 잘 압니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갑시다. 모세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를 당신의 소유로 삼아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좋은 것이 무엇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권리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게 된, 마귀가 함부로 우리를 향해 함부로 할 수 없게 된 권능이 우리가 주어지게 되고 주님께서는 그것을 물리치게 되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게 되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그 소유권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요, 그 권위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카나다에 있는 목사님이 북한에 억류됐던 적이 있었죠. 억류되고 되었을 때 여기서 대사도 보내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또 출국할 때 여기기 특별기도 보내가지고 트뤼도가 여기기 보내서 실어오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카나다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미국 시민권자들이 어디 인질로 잡혔을 경우에 특공대도 보내서 인질극을 다 해결하고 오잖아요. 그 사람 찾아오도록 하고 온갖 군대를 파견해가지고 전쟁도 마다하면서 사람을 데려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참 그런 점에 미국 시민권 가져온 사람들은 상당히 목에 힘을 주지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만하리만큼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뭐 어깨 힘 빼고 힘 쭉 늘어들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소유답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이름 붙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도 마음 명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소유답게 살아가고 또 겸손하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힘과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